에니어그램은 아홉 가지 성격 유형으로 인간을 분류하는 심리학적 도구입니다. 고대 동양과 중동 지혜를 바탕으로 이십 세기 초 서구에 소개되었으며 한국에서는 천구백구십 년대 후반 표준화되었습니다. 각 유형은 일 번 개혁가부터 구 번 중재자까지 번호로 구분되며 건강한 상태와 불건강한 상태에서 다른 특성을 보입니다. 이 체계는 자기 이해뿐 아니라 타인의 욕구를 읽는데도 효과적입니다. 에니어그램의 아홉 가지 유형은 각각 고유한 핵심 욕구에 기반합니다. 예를 들어 일 번 유형은 완벽에 대한 욕구, 이 번은 사랑받을 가치 증명, 삼 번은 성공에 대한 갈망이 특징입니다. 이천십팔 년 한국 에니어그램 학회 연구에 따르면 이 욕구들은 뇌의 변연계와 전전두엽 활동과 밀접한 연관이 있습니다. 유형별 욕구 패턴을 이해하면 대인관계에서 상대의 행동을 예측할 수 있습니다. 일 번 개혁가는 올바름과 완벽을 추구하며 한국 직장인 십사 퍼센트가 이 유형에 해당합니다. 이 번 조력자는 타인의 인정을 욕구로 하며 이천이십이 년 설문에서 여성 응답자의 이십일 퍼센트가 이 유형으로 나타났습니다. 삼 번 성취자는 성공 이미지 유지에 집중하며 삼십 대 관리층에서 높은 비율을 차지합니다. 이들의 행동 패턴, 예 일 번의 지나친 비판, 이 번의 과잉 대려는 욕구가 좌절될 때 두드러집니다. 사 번 개성주의자는 진정성과 독창성을 갈구하며 한국 예술가의 이십칠 퍼센트에서 발견됩니다. 오 번 탐구자는 지식 축적을 중시하고 아이티 업계 종사자 중 십팔 퍼센트가 이 유형입니다. 육 번 충성가는 안정감을 최우선하며 공무원 집단에서는 이십삼 퍼센트의 분포를 보입니다. 특히 육 번은 불확실성에 대한 두려움으로 과잉 방어적이 될 수 있어 이들의 우려를 인정하는 것이 관계 개선의 첫걸음입니다. 칠 번 열정가는 새로움과 자유를 갈망하며 한국 스타트업 창업자의 삼십이 퍼센트가 이 유형입니다. 팔 번 지도자는 통제력을 중요시하고 씨이오들의 십구 퍼센트에서 나타납니다. 구 번 평화주의자는 조화를 최우선하며 인사팀 구성원 중 이십오 퍼센트가 해당합니다. 이천이십삼 년 연구에 따르면 팔 번이 갈등 시 공격적으로 나올 확률은 육십칠 퍼센트인 반면 구 번은 팔십구 퍼센트의 확률로 회피 행동을 보입니다. 에니어그램 유형은 언어적, 비언어적 단서로 식별 가능합니다. 이 번 유형은 칠십삼 퍼센트의 확률로 신체 접촉을 수반하며 오 번은 평균 이 초 더 말을 멈춘 후 응답합니다.
삼 번의 경우 미소 시선 접촉이 타 유형 대비 사십 퍼센트 더 많습니다. 당신 생각은 어때요? 라는 질문에 팔 번은 직접적 답변, 구 번은 다들 어떻게 생각하나요? 라고 반문할 확률이 팔십오 퍼센트에 달합니다. 이러한 패턴 인식은 삼 개월 훈련 시 육십팔 퍼센트 정확도 달성이 가능합니다. 인스타그램 분석 결과 사 번 유형은 필터 사용률이 칠십팔 퍼센트로 가장 높으며 추상적 사진을 세 배 더 많이 게시합니다. 칠 번은 해시태그 여행 태그 사용이 평균 칠 점 이 회 월로 타 유형 대비 이백십 퍼센트 많습니다. 링크드인에서 삼 번 유형은 성과 관련 단어를 프로필에 사 점 오 회 더 삽입하며 오 번은 전문 용어 사용 빈도가 삼 점 일 배 높습니다. 이천이십삼 년 한국연구재단 보고서에 따르면 에스엔에스 행동 패턴만으로 유형을 육십이 퍼센트 정확도로 예측 가능했습니다. 유형별 갈등 반응 차이는 뚜렷합니다. 일 번은 규칙 위반 시 팔십이 퍼센트 확률로 즉각 지적하며 육 번은 잠재적 위험을 삼 점 오 배 더 자주 제기합니다. 구 번 유형은 갈등 회피율이 구십일 퍼센트에 달하지만 만성적 스트레스 유발 가능성이 높습니다. 이천이십이 년 서울대 연구에서 팀 내 팔 번과 사 번이 협업 시 초기 갈등은 사십오 퍼센트 더 빈번하지만 창의적 결과물은 이십팔 퍼센트 더 우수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갈등 시 상대 유형의 욕구를 인정하는 것이 해결의 열쇠입니다. 유형별 최적의 소통법이 존재합니다. 이 번에는 진심 어린 감사 표현이, 오 번에는 사전 공유된 논리적 자료가 효과적입니다. 삼 번 유형은 공개적 칭찬 시 업무 효율이 삼십사 퍼센트 상승하며 칠 번은 새로운 아이디어 제시 시 협업 의지가 이 점 칠 배 높아집니다. 한국 에니어그램 연구소의 이천이십사 년 데이터에 따르면 유형에 맞춘 피드백은 관계 만족도를 칠십구 퍼센트 향상시킵니다. 상대의 핵심 욕구를 만족시키면서도 건강한 수준으로 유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이천이십삼 년 메타 분석에 따르면 에니어그램은 성격 특성 예측에서 영 점 칠일의 타당도를 보이지만 과학계에선 아직 논쟁적입니다. 한국심리학회는 문화적 적용성은 인정하지만 진단 도구로 사용될 때는 주의를 당부했습니다. 실제 적용 시 유의점으로는 유형의 고정관념 피하기, 건강 불건강 상태 고려하기 등이 있습니다. 에니어그램은 완전한 해석 도구가 아닌 인간 이해의 출발점으로 접근할 때 가장 효과적입니다.